타다아사나. 매트 앞부분에 서주세요. 두 발을 나란히 모아 발바닥에 무게를 싣고 깊은 우짜이 호흡에 집중하면서 고요함과 안정감을 느껴봅니다. 우짜이 호흡이 연습되지 않았다면 그저 깊은 호흡을 반복해주세요. 호흡은 마음을 집중시켜주고 모든 순간을 명상으로 만들어줍니다. 수리아는 태양을, 나마스카라는 우리 모두에게 존재하는 신성에 대한 경의와 존경을 바치는 인사를 의미합니다. 수련의 출발점, 수리야 나마스카라 A와 B를 각각 5세트씩 함께 수련해 보도록 할게요. 마시며 양팔 위로 들어 올려 합장합니다. 시선 엄지 손끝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숨을 내쉬며 몸을 앞으로 접어 두 손 바닥을 짚고 가슴 무릎 쪽으로 당겨줍니다. 우타나사나. 숨 마시며 정면 바라보면서 척추 길게 펴줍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팔꿈치를 굽혀 상체를 낮춰줍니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발등을 내려놓고 마시며 상체를 위로 세워 정면 또는 천장을 바라보세요. 부장가 아사나. 숨을 내쉬며 발끝 세워 엉덩이를 하늘 높이 뻗어줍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눌러줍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세 호흡 유지할게요. 두 발 손 사이로 가져와 숨을 마시며 척추를 길게 하고 시선 정면 바라봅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숨을 내쉬며 몸을 앞으로 접어 가슴 무릎 쪽으로 당겨줍니다. 우타나사나. 숨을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려 합장하고 시선 엄지손가락을 바라봅니다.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숨 내쉬며 양팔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타다아사나. 마시며 두 손 위로 합장해줍니다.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상체를 앞으로 숙여 두 손 바닥을 짚고 가슴 무릎 쪽으로 당겨줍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정면을 바라보며 척추를 길게 펴줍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몸을 앞쪽으로 살짝 밀어주며 팔꿈치를 직각으로 굽혀주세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발등 내려 상체를 세운 부장가 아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엉덩이 높이 들어줍니다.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세 호흡 유지할게요. 두 발 손 사이로 가져와 숨을 마시며 척추를 길게 하고 시선 정면을 바라봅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숨을 내쉬며 몸을 앞으로 접어 가슴 무릎으로 당겨줍니다. 우타나아사나. 숨 마시며 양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려 두 손 합장하고 시선 엄지손끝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내쉬며 양팔을 내려줍니다. 타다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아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가슴 무릎 가까이. 마시며 척추 길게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보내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상체 올라옵니다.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엉덩이 높이 들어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세 호흡 유지합니다. 아랫배를 당겨 허리를 펴고 꼬리뼈를 높이 들어주세요. 무릎이 펴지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무릎을 굽혀서 자세를 유지해줍니다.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척추 길게 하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가슴 무릎 가까워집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두 팔 머리 위로 시선 손끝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팔 아래로 타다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세 호흡 유지합니다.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타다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세 호흡 유지합니다. 어깨 쪽으로 무게가 쏟아지지 않도록 두 손 바닥을 단단히 밀어 어깨에서부터 등을 길게 펴줍니다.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아사나. 내쉬며 우타나아사나. 마시며 우르드바 하스타사나. 내쉬며 타다아사나. 숨을 마시며 두 무릎을 굽히고 양팔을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시선 손끝, 우카타아사나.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길게 늘려주세요. 내쉬며 양손 바닥을 짚고 무릎 펴 우타나사나로 깊게 숙여줍니다. 마시며 상체를 늘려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발끝 세워 엉덩이 하늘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왼발을 45도 트는 동시에 오른발을 오른손 가까이 가져와 무릎을 90도로 굽혀줍니다. 마시며 상체 일으켜 두 팔 하늘 향해 올려 합장합니다. 시선 손끝, 비라바드라사나 1. 내쉬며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가져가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오른발 45도 틀어놓는 동시에 왼발을 왼손 가까이 가져와 무릎을 90도로 굽혀줍니다. 상체 일으키며 두 팔 하늘 향해 합장합니다. 시선 손끝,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어 왼발 뒤로 가져갑니다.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숨을 길게 내쉬어줍니다. 세 호흡 유지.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가슴 무릎 가까워집니다. 우타나사나. 숨 마시며 두 무릎 굽히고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시선 손끝, 우카타사나. 내쉬며 무릎 펴고 두 손 골반 옆 타다아사나. 마시며 무릎을 굽혀 두 팔 위로 뻗습니다. 우카타사나. 내쉬며 상체 숙여 양손 바닥 짚고 이마와 정강이가 가까워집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상체 길게 늘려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발등 내려놓고 부장가아사나로 올라옵니다. 내쉬며 발끝 세워 Down Dog. 왼발 45도 돌려 오른발 오른손 가까이 당겨오세요. 마시며 상체 일으켜 두 손 위로 합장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어 오른발 뒤로 빼주세요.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오른발 45도 돌려놓고 왼발을 왼손 가까이 당겨와 상체 일으켜 두 손 위로 합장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을 짚고 왼발을 뒤로 빼주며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아사나. 호흡 정리하며 유지합니다. 머리를 너무 깊숙이 숙이지 않도록 내 귀와 팔을 같은 선상에 둡니다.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마시며 상체를 길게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깊게 숙여줍니다. 우타나사나. 숨 마시며 두 무릎 굽혀 양팔을 머리 위로 뻗어 합장합니다. 우카타사나. 내쉬며 무릎을 펴고 팔을 아래로 내려줍니다. 타다아사나. 마시며 무릎을 굽혀 우카타사나. 내쉬며 상체 숙여줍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상체 길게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45도 돌리고 오른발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상체 일으켜 두 손 위로 합장, 비라바드라사나 1. 시선 엄지 손끝 바라보세요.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돌려 오른발 뒤로 가져갑니다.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45도 돌리고 왼발을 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마시며 상체 일으켜 두 손 위로 합장하세요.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빼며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두 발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무겁게 눌러줍니다. 세 호흡 유지할게요. 두 발 손 사이로 걸어 나와 마시며 척추 길게 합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아래로 깊게 숙입니다. 우타나사나. 숨 마시며 무릎을 굽혀 양팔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우카타사나. 내쉬며 무릎 펴고 두 팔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타다아사나. 마시며 우카타사나. 내쉬며 우타나사나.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45도, 오른발 오른손 가까이. 마시며 비라바드라 one, 시선 손끝 따라갑니다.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빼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45도, 왼발 왼손 가까이. 마시며 상체 일으켜 두 손 위로 합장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빼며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마시며 부장가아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세 호흡 유지합니다.
두 발 양손 사이로 걸어나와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깊게 숙여줍니다. 우타나사나. 무릎을 굽혀 두 팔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합장하며 시선 손끝 우카타사나. 내쉬며 팔 아래로 내려줍니다. 타다아사나. 마시며 무릎을 굽혀 두 팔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우카타사나. 내쉬며 상체 아래로 깊게 숙여줍니다. 우타나사나. 마시며 상체를 길게 늘려 아르다 우타나사나. 두 발 뒤로 걸어가 내쉬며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왼발 45도 돌려 오른발 오른손 가까이 가져옵니다. 상체 일으켜 두 팔 위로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고 오른발 뒤로 빼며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오른발 45도, 왼발 왼손 가까이 가져와 마시며 두 팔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비라바드라사나 1. 양손 바닥 짚고 왼발 뒤로 빼며 내쉬는 숨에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며 부장가사나. 내쉬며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세 호흡 유지합니다. 목을 포함한 척추를 길게 늘리고 꼬리뼈는 하늘 향해 높이 들어주세요. 두 발 양손 사이로 걸어나와 마시며 상체 길어집니다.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이마 정강이 가까이 우타나사나. 두 무릎 굽혀 마시며 손 머리 위로 합장합니다. 우카타사나. 내쉬며 팔 아래로 풀어줍니다. 타다아사나. 코로 숨 깊게 들이마시고 입 밖으로 숨을 내쉬어줍니다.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자리에 천천히 등을 대고 누워주세요. 편안하게 누워 몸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두 다리 가운데로 모아놓고 오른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양손 깍지 껴줍니다. 턱을 당기고 어깨를 부드럽게 이완해주세요. 오른팔을 옆으로 펼쳐내고 다리를 왼쪽으로 넘겨줍니다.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오른쪽으로 이동해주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등과 허리, 긴장감을 완전히 풀어줍니다. 다리 풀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엉덩이 들어 원위치로 돌려놓고 두 다리를 아래쪽으로 뻗어주세요. 이제 왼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깍지를 껴주고 내쉬는 숨과 함께 깊게 끌어당겨줍니다. 왼팔을 옆으로 펼쳐주고 다리를 오른쪽으로 넘겨서 엉덩이는 왼쪽으로 살짝 이동해주세요. 트위스트. 왼쪽 어깨 뜨지 않도록 바닥 쪽으로 눌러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온몸의 힘을 툭 풀어보세요. 부드럽게 스트레칭 해줍니다. 제자리로 돌아와 몸을 바르게 눕혀줍니다. 사바아사나. 두 발은 골반보다 넓게 벌려서 다리가 자연스럽게 벌어지도록 하고 손바닥이 위를 향할 수 있도록 돌려놓습니다. 눈을 감고 호흡을 부드럽게 유지하면서 발가락부터 머리까지 몸의 각 부분이 바닥에 가라앉는 감각을 느껴줍니다. 3분에서 5분 정도 편안하게 휴식을 하고 오늘 수련을 마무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마스테.